여보세요?
네?
아니, 희연이 장단점을 알아야 되는데, 아니, 어머니만큼 잘하시는 분이 없으니까.
네네. 네네. 아, 희연이요?
예. 그래서, 아니, 희연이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?
네네. 희연이 장점이요?
예.
울어?
아니, 근데 이러려고 한 거, 아니, 어머니,
저 유진.
네네.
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, 희연이 장점.
희연이 장점.
예.
희연이가, 그냥 희연이는 딱 한 가지예요, 장점.
아, 네네.
착한 거.
아, 착하다. 얘가 또 바보같이 말도 못하잖아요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그게 장점, 왜 그 동전의 양면처럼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, 저한테는 장점이 아니고 엄마 입장에서 보면 장점이 아닌데, 타인의 시선으로 보면 장점이에요.
음, 네, 네, 네.
늘 장점이더라고요.
아, 잠시만요. 제가 바꿔, 아,
ไม่รู้อยากรู้ว่าคือใครก็เลยจะซูมเข้าไปดูแต่มองไม่เห็นอ่ะ
나도 작은 애들 올라가야 되나? 왜 안 보여?
โอ้ยล้มด้วยอ่ะ
아예, 아니, 근데 네가 작은 애들 올라가면 내가 안 보여.
ล้มอ่ะความ ร้อน
큰 애들 올라갔어?
มีความ ล้ม
네가 작은 애들 올라가면 내가 아예 안 보여.
ไม่รู้มองไม่เห็น คือล้ม ลงไปแล้ว
ตรง ริมมันไม่ ดีกว่าเหรอ 야, 팔단 그 뭐냐, 큰 거 5대 4대
คือมันเป็นต้นไม้ แล้วคนก็เยอะ
너 너무 커.
600이 이렇게 찜이랑 하니가 나온 거였네? 진짜 찜이랑 하니였어.
아, 진짜?
어, 진짜 찜이랑 하니였어.
มาไม่ทันไรไปแล้ว
나 지금 600으로 바라고 있다고.
다시 올라간 거야, 아.
어, 진짜 찜이랑 하니였습니다.
안 주셨네요. 안녕히 계세요.
하니가 갑니다.
지금 저는 이제 옛날하고 지금
나 2년 만에 하는 거야.
아, 뭐서? 저녁은.
봐봐. 안 나지?
알겠어.
왜? 더러워?
택시 안에 이 기류가 굉장히 향긋한데 누나 이 발냄새가.
안 난다니까, 진짜. 무슨 말이야. 지금까지 꽁꽁 꽁꽁 얼어 있었는데 냄새 날 틈이 없었구만.
좋아하는 후배고 또 원민이 형도 알았어, 내가 할게.
복수해주라고, 복수해줘.
세게 때려도 돼?
흑기사 해줄까? 흑기사 해줄까?
흑기사 네가 해줄래? 다 이렇게 대고.
어떻게 세게 때리겠냐? 어떻게 세게 때리겠냐?
자, 한번 더. 이번엔 좀 스피디하게 한번 가볼게요.
참, 참, 참. 아, 나 피하는 거죠. 참, 참, 참.
걸렸어.
흑기사! 오빠가 흑기사 해줄게. 하나, 둘, 셋. 아잉 한번 보여주세요. 자, 셋.
하나, 둘,
안 어울려. 이거 뭐야? 그게 더 귀엽다.